시작부터 합체하기.
또봇 엑스디제트 델타트론 Integration. 어, 주먹대기 똥. 어머시오. 어, 지나가요. 어, 덩치 큰 새끼들 더러워. 아니, 세상에 어떤 인간이 로봇들이 싸우고 있는데 저렇게 평온하게 다닐 수가 있는 거지?
아, 좀 닥쳐봐. 왜 이렇게 쫑알쫑알 말이 많아.
어, 어머나. 어, 어, 반칙이야. 어, 우리도 반전이다. 델타트론 주먹 다짐. 어, 싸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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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대기. 어, 엉, 안전하게 착지. 델타트론 방금 존나 멋졌어. 이번엔 나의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. 잽잽. 델타트론 저질스럽게 피하기. 파일럿 말 안 듣고 그냥 존나게 때리기. 좀, 어, 안되겠어. 이번엔 방구를 껴서 저 녀석들의 후각을 마비시켜주지. 어허허허. 빨리 방귀를 끼워. 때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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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. 엉엉. 아니, 왜 갑자기 급발진이야?
엉이야.
배가 방, 방구 벌써. 네가 무슨 타요냐? 어, 변비 때문에 잘 못 싸웠는데 이제 싸울 수 있다. 어, 방귀 끼려다가 똥 싼 녀석 때리기. 이야, 어, 주먹 잡았어. 델타트론 주먹 때리기. 어, 벚꽃 또 잡혔어. 어, 밀린다. 너무 살려줘. 우리가 살려주러 왔다 이놈들아. 어, 내가 네 놈들을 죽여줄 테야. 망고 끼는 변태 새끼요. 트랙터 Assemble.
어, 고맙긴 한데 쪽팔린다.
이요.